켜놨나?
응? 예?
염료 켜놨어요.
네.
영어 반 풀었지? 나머지 반 풀고 질문 있으면 어려워 말고 꼭 질문해. 그리고 해답으로 꼭 맞춰봐야 돼. 그래서 자기가 틀린 게 뭔지 그리고 왜 틀렸나를 꼭 확인을 해야 돼. 아, 이래서 틀렸구나 하고 꼭 확인을 해두도록 그렇게 해.
자, 그러면 어제 수학은 해온 거 질문 없는 거로 알고, 음, 백십 페이지, 백십 페이지를 지금부터 할게. 어, 먼저 보면 일 번, 백십 페이지 일 번. 다음, 어, 일차 함수의 그래프 y는 이엑스의 그래프를 y축 방향으로 얼마만큼 평행 이동한 것인지 말하시오. 일 번 y는 이엑스 플러스 삼. 그러면 항상 이렇게 그려도 다 알지? 이렇게 x축 y축이 있으면 이엑스는 이렇게 원점을 지나죠? 원점을 지나면서 기울기가 이니까 x가 하나 갈 때 y는 두 개 가지. 그지? 근데 요 그래프를 원점을 지나는 이 이엑스의 그래프를 거기 일 번은 y는 이엑스 플러스 삼 했잖아? 그럼 이렇게 x로 된 항에 이게 플러스 삼이라는 상수가 있잖아. 그럼 그거는 y축을 따라서 위아래로 이렇게 해서 위나 아래로 위아래로 이렇게 평행 이동을 한다 그래. 그거. 이렇게 마음대로 막 이동하는 게 아니라 그대로 올려가고 그대로 이렇게 내려오는 걸 평행 이동이라 그래. 그래서 y는 이엑스의 그래프를 y축을 따라서 하나, 둘, 세 개만큼 올라와서 이렇게 되잖아. 그러면 이제 삼이 절편이 되잖니. 그지? 그럼 요거는 이엑스의 그래프를 y축을 따라서 삼만큼 올라간 거란 말이야. 그 다음에 이 번에 이엑스 마이너스 오지. 이거는 y는 이엑스의 그래프를 마이너스 오니까 밑으로 다섯만큼 이렇게 이 절편이 마이너스 오가 되겠지. 그지? 이렇게 함수는 평행이동이라는 게 있다. 그래프를, 그래프를 그대로 평행이동을 할 수가 있어.
그러면 x축으로는 평행이동 못하나? 할 수 있지. x축으로도 할 수 있어요. 이제 x축으로 하는 것에 대해선 이제 이차 함수에서 배울 거예요. 일차 함수에서도 뭐 해당은 되는데 거의 안 하고 이차 함수에서만 해요. 이차 함수에서만. 일차 함수도 평행이동이 존재해. x축으로. 근데 그건 나중에 문제가 나오거나 너네들이 배워야 될 사항이면 가르쳐 줄게. 그런데 현재까지는 너희들의 해당 사항이 아니야. 자, 그 다음에 다음 식이 완전제곱식이 되도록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넣으시오. x제곱 플러스 사 엑스. 이게 완전제곱식 되려면 뭘 넣어야 되나? 상수항이 반의 제곱이라 그랬지? 반의 제곱. 그러니까 사가 되겠지. 그지? 그 다음에 이 번. 이 번은 x제곱 플러스 네모 x 플러스 이십오네. 이십오니까 그의 제곱근은 오죠. 오를 두 배 하면 십. 그래서 그 네모 안에는 플러스 마이너스 십이죠. 그죠? 플러스 마이너스 십이죠. 자, 이제 그럼 그렇게 됐어. 자, 이게 함수까지가 이게 좀 어렵고 뒤에 도형은 사실 원리만 알면 예, 그렇게 어려운 게 없어. 그리고 함수가 제일 어려워서 함수까지 배운 다음에 여러분들 그때 사준 문제집 있잖아. 문제집을 갖고 어, 복습을 한번 꼼꼼하게 해야 돼. 실력 다지기를. 이차 함수 y는 x 마이너스 p의 제곱 플러스 q의 그래프. 자, 그걸 하기 전에 먼저 어, 사진을, 그림을 봐봐. 그 사진 밑에 보면 이차 함수 y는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q의 그래프는 어떻게 나타내는가 그랬지? 거기 q가 나오지, q. 어, 거기 책에 있는 건 이제 읽어보면 다 이해는 돼. 이해는 되는, 되니까. 어, 그 문제를 보면 y는 x제곱 플러스 삼의 함수값 그랬지. 자, 봐. y는 x제곱 플러스 삼 그랬어.
그러면 이건 어, 그 x제곱 플러스 삼이라고 나왔잖아. 그럼 이거는 뭐 어떻게 생각하면 되냐면 x제곱의 그래프를 여기 상수항만 있잖니. 상수항만. 그럼 요거는 아까 내가 뭐라 그랬어? 이 엑스 플러스 삼 그러면 이 엑스의 그래프를 y축 따라서 삼만큼 평행 이동했다 그랬지? 여기 상수항이 있으면 그렇다 그랬잖아. 그러면 이거는 y는 x제곱의 그래프를 y축을 따라 삼만큼 평행 이동한 거야. 그러면 y는 x제곱이 어떻게 되지? 원점을 지나죠? 이렇게. 그죠? 원점을 지나는 이런 그래프 아래로 볼록하고 꼭지점이 영과 영이고 대칭축이 x는 제로, x는 영, y축 이렇게 된다 그랬죠. 증가 감소 그런 거 하고. 근데 이건 참 내가 자꾸 설명하는 것보다 니네들이 한 번을 들은 다음에 책을 뭐 다섯 번이라도 열 번이라도 읽어서 니네가 자꾸 반복해서 읽고 자기의 머리로 이해하는 게 능률을 올리는 가장 좋은 방법이야. 내가 완벽하게 알아듣도록 설명해 주는 건 들을 땐 좋지. 그런데 머리에 잘 오래 안 남아있어. 그래서 니네들이 다 알아듣도록 설명을 충분히 잘해주는 게 좋으면서도 단점이 있단 말이야. 오래 못 가. 오래 가게 하려면 자기가 하는 게 가장 오래 가. 자, 다시 y는 x제곱의 그래프는 원점을 지나면서 꼭지점으로 하고 그 다음에 아래로 볼록하고 그 다음에 대칭축이 x는 영인 그런 그래프잖아. 그런데 y는 x제곱 플러스 삼 그러잖아. 그럼 이거는 y는 x제곱의 그래프를 y축을 따라서 삼만큼 플러스 삼만큼이니까 위로 삼만큼 갔다는 얘기야. 여기서 이렇게 돼 있는 걸 위로 삼만큼 하나, 둘, 셋 그러니까 이렇게 그려지지. 그러면 여기에서 뭐가 변화가 있냐면 꼭지점이 여기 원점 영과 영이 있다가 그래프가 삼만큼 위로 올라갔으니까 꼭지점의 x좌표는 그대로겠니? 변했겠니? y축을 따라 올라가니까 x는 그대로고 뭐만 올라갔어? y축만 삼이 올라갔단 말이야.
그러니까 꼭지점이 원점을 지날 때는 영과 영인데 이게 삼만큼 올라갔는데 y축을 따라서 올라갔거든. 그러니까 y좌표만 삼이 증가한 거야. 그래서 여기일 때는 영과 영인데 이렇게 평행 이동하면 꼭지점이 영과 삼이 되는 거야. y축으로 올라갔기 때문에. 그 다음에 최소값이 얼마겠니? 삼이지. 가장 낮은 데가 삼이 됐잖아. 영과 영에서 이렇게 올라갔으니까. 그러니까 최소값은 삼이야. 그 다음에 아래로 볼록한 건 똑같지. 대칭축은 그대로 x지. 그지? 그 다음에 여기서 x가 영보다 작을 때 x가 증가하면 y는 어떻게 돼? 감소하지. 그 다음에 증가하면 증가하지. 그건 똑같아. 자, 그 다음에 y는 x제곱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됐다 그래봐. 그러면 아까 x제곱의 그래프가 이렇게 원점에 있죠? 이걸 어떻게 해? 마이너스 이니까 y축을 따라서 밑으로 이만큼 내려가지. 하나, 둘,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꼭지점이 이제, 꼭지점이 아까 영과 영에서 어디로 이동하겠어? 영과 마이너스 이가 되겠지. y축으로 이렇게 내려왔으니까. 그래서 꼭지점이 영과 마이너스 이가 돼. 그 다음에 최소값은 마이너스 이가 되지. 이렇게 됐으니까. 자, 그 다음에 이번엔 다시 해보자. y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삼 해봐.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삼. 마이너스 x제곱은 어떻게 그려? 이렇게 이렇게 한 다음에 원점을 꼭지점으로 하고 이렇게 위로 볼록하게 x축 아래다 그래프 그리는 거죠. 그치? 이렇게 이렇게 그리면 되잖아. 그리고 이거는 최대값이라 그랬지. 어. 그런데 이걸 플러스 삼이니까 어떻게 해? 위로 삼만큼 가져가. 이렇게 이렇게 삼만큼. 삼만큼 올라가니까 이렇게 그려지겠지. 그래서 최대값이 얼마가 되고 삼이 되고 꼭지점이 뭐가 되고 영과 삼이 되고. 그지? 예. 그 다음에 또 하나처럼 y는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이 하면 마이너스 x제곱의 그래프가 이렇게 위로 볼록하면서 원점을 지나죠. 근데 그거를 x축, y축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간다 그랬잖아. 그러니까 얘를 밑으로 이만큼 내려가. 그러니까 여기가 이렇게 돼 있던 게 이렇게 되겠지. 그럼 여기가 뭐가 돼? 마이너스 이가 되지. 그래서 꼭지점은 영과 마이너스 이, 최대값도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지. 알았죠? 이렇게 네 가지 경우가 다 존재하는 걸 해봤어.
그래서 어, 백십일 페이지, 백십일 페이지에 맨 아래 오른쪽에 그래프 봐봐. 그래프를 보면 그 까만 거의 그래프가 어떻게 돼 있어? 까만 그래프는 y는 x제곱의 그래프란 말이야. 거기 옆에 써 있죠? y는 x제곱이라고. 그리고 그, 그, 그 상태에서 그 그래프가 위로 삼만큼 올라갔단 말이야. 꼭지점이 올라갔다고. 그래서 무슨 불그스름한 색깔 그래프 있죠? 거기 뭐라고 썼어? y는 x제곱 플러스 삼 이렇게 됐죠. 그래서 거기 봐봐. 꼭점이 뭐하고 뭐가 됐어? x는 그대로 영, y는 삼이 됐지. 그지? 예. 그 다음에 최 무슨 값? 소값이지. 최소값이 얼마야? 삼이지. 이렇게 되는 거야. 얘네들 복습을 꼭 해야 돼. 어, 그래서 어, 다음 페이지 보세요. Y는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q의 그래프. 이거는 일 번. y는 에이엑스제곱의 그래프를 y축 방향으로 q만큼 평행 이동한 것이다. 평행 이동한 거야. 그 다음에 y축을 축으로 하고 점 영과 q를 꼭지점으로 하는 예, 포물선이다. 그 숫자만큼 된다 그랬죠? 음. 그래서 거기 보기 이차함수 y는 마이너스 사엑스제곱 마이너스 이의 그래프는 y는 마이너스 사엑스제곱의 그래프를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평행 이동한 것이다. 또 이 그래프는 y축을 축으로 하고 꼭점의 좌표가 영과 마이너스 이가 된다. 그랬지. 다음 문제 일 번. 그 다음에 예제 일 번.
문제 이 번까지. 하루에 하나씩만 배울 테니까 요거를 노, 저기 노트에다가 직접 그려봐야 돼. 다시 문제 일 번, 예제 일 번, 문제 이 번. 이걸 꼭 한번 해봐요. 최대한 하는 데까지. 그래서 내일 숙제검사 카톡으로 할게. 오케이, 오늘 요만큼. 내일 게 아주 중요하니까 오늘 요만큼 하나만 해서 이해한 다음에 내일 걸 하도록 그렇게 할게. 알았지? 안녕.